반갑습니다.
양산시 체육회에서 진행하는 비대면 라이브 축구 수업의 심정민, 신용재 지도자입니다.
자, 오늘은 슈팅 프로그램 네 번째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자, 먼저 자, 보시면서 바로 설명 같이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앞에 지금 골대에 형광색깔 콘이 양쪽 왼쪽 오른쪽에 한 개씩 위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골 area 라인에 이제 페널티 라인에 여기 이제 주황색 콘이 놓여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 시간에는 조금 더 드리블을 하면서 슈팅을 하게 되면 슈팅 정확도가 좀 떨어, 떨어지기 때문에 그걸 갖다가 훌, 정확도를 갖다가 정확도를 강화시켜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을 또 준비를 해왔습니다. 처음에는 가까운 거리에서 위치를 해서 드리블을 하다가 여기 형광색 콘에 다 왔을 때 위치를 보고, 자, 이런 식으로 자, 최대한 왼쪽이나 오른쪽 그물로 골을 또 연결시킬, 연결을 할 수 있도록 강화를 또 훈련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드리블을 해주셨다가 목표를 확인한 후에 자, 이런 식으로 최대한 옆그물을, 옆, 옆그물로 자, 갈 수 있도록 생각하시면서 훈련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clears throat> 일 단계 거리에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빠르게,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확도를 보고 슈팅 때리기 전에 고개를 한번 듦으로써 이제 그 목표 지점을 다시 확인하고, 확인하고 마무리를 지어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반대로 정민쌤이 한번, 정민쌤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자, 자, 지금 한 가지 빠뜨린 점이 있는데, 최대한 처음에는 인사이드로 슈팅을 때릴 때 인사이드로 맞추면, 아, 맞추시면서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고. 자, 지금 완벽하게 왼쪽 그물로 갔습니다. 자, 생각하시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거리를, 자, 거리를 조금 더 벌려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거리가 멀어지게 되면 저 이제 주황색 콘에서 슈팅을 때려야 되기 때문에 조금 나가거나 아니면 중앙으로 쏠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점 생각하시면서 최대한 자, 왼쪽이나 오른쪽 그물 생각하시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민쌤이 두 번씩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보고 정확하게 자, 밀어주시고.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 수업 있어?
네. 저기 반대편 가서 할게요.
고마워 얘들아. 미안해.
아니요.
그냥
어찌
지금 유튜브 영상 촬영하고 있어.
저고요?
백만 구독자야, 백만 구독자.
네?
거짓말이야, 거짓말. 거짓말이야. 수업하고 있어, 그냥. 그냥 촬영하고 있는 거야. 그냥 찍고 있는 거야. 자, 두 번째 시도 시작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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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제가 두 번씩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와우, 나이스.
아, 하나는 성공했지만 한 개는 미스가 났습니다. 자, 이번엔 거리를 더 벌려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삼 단계. 여기 라인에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씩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 드리블을 통해서 간 다음에 목표물을 보시고 정확하게.
와우, 나이스.
지금은 오른발로 슈팅을 때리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각이 오른쪽으로 치게 되면 왼쪽 볼밖에 안 나옵니다. 자, 다음에 이거 끝나고 왼발로 하게 되면 이제는 오른쪽 그물로 자, 목표를 삼고 때려주시면 돼요. 자, 반대로 정민쌤이 마지막 삼 단계 거리에서 두 개씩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자, 공 한 번씩 모으고 경기를 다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방금은 오른발만 이용을 해서 <coughs> 오른발만 이용을 해서 인사이드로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 일 단계부터 왼발. 자, 오른발이 아닌 왼발을 이용을 해서 똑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는 반대로 왼발만 사용을 해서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왼쪽으로 치고 오른쪽 그물, 자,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자, 왼발이 약발이기 때문에 더 집중을 하셔서 신중하게 차셔야 됩니다. Good! 자, 이제 반대로 제가 두 개씩 해보도록 할게요.
나이스, 나이스.
드리블 하고, 자, 치고, 보고.
아.
하나.
죄송한데 저 여기 구장을 빌려가지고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예약을 해가지고 저, 저 여기 써야 돼요.
아, 맞습니다.
아, 그건 아니에요. 어차피 여기 저기 하루 아니면 잠깐 빌려가지고. 아, 그래요? 아, 그 십 분만 그러면은 네네네. 아, 그러면은 십 분 하시고 나서 끝나시면 바로 들어오세요. 저는 시간 제 너무 너무 많이 좋아가지고 돌아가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그냥 제 설정하고 바로 그래요. 그래서 너무 좀 해가지고.
용이 목소리 사용하면 안 되는데. 용이 목소리 사용하면 안 되는데.
자, 이번엔 이 단계. 다시 한번 왼발 두 개씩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정확하게 치고. 자, 좀 더 집중을 해서 파이팅 있게 해보겠습니다.
Good!
자, 이번엔 반대로 정민쌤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발. 와. 자, 마지막 삼 단계 두 개씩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굿! 자, 왼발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보내기 어려워요. Good! 자, 지금은 현재 마무리할 때 인사이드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등발을 이용을 해서 똑같이 일 단계부터 삼 단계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마무리하실 때 이제 등발. 자, 발등을 쫙 펴서 마무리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치고, 보고, 마무리. 오늘 정미 선생님께서 약간 긴장하신 것 같습니다.
자, 드리블 해서 보고, 보고.
Nice.
자, 최대한 왼쪽으로.
Good, good. 자, 일단 모서리로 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골대 안에 넣는 게 최우선적입니다. 윤재 선생님 아주 잘하고 있어요. 오케이, good. 아우. Good, good.
자, 이 단계 시작해보겠습니다. 고! 까비.
<laughs> Nice, nice.
Nice! 오! 와, 씨.
자, 이번엔 왼발. 자, 왼발로 마무리를 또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슈팅 레벨 사. 지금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으며, 자, 드리블 하면서 최대한 목표 지점을 보시고 또 그쪽으로 보내시는데 중점을 두시면서 훈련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왼발 똑같이 두 번씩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오, 구. 자, 일 단계 두 번씩.
Good. Nice.
자, 이 단계 두 번씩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자, 마지막 삼 단계. 자, 삼 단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접고 바로 마무리. 접고 Good.
Nice, nice.
뭐, 사람, 사람, 키퍼 저거. 키퍼 저거 너 키. 저건 필요지. 한 두 번씩.
자, 이번에는 자, 콘 대신에 이제 제가 먼저 키퍼로 들어가서 자, 키퍼 수행을 할 것이고, 정민쌤은 오늘 배운 슈팅 정확도를 살려서 최대한 구석쪽으로 골을 또 연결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퍼가 있게 되면 자, 구석 쪽 아니면 키퍼가 웬만해서 다 막기 때문에 최대한 약하더라도 정확하게 자, 목표점을 선정해 두시고 슈팅 연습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두 개. 오른발부터 두 개씩 해보겠습니다. 자, 드리블을 살려서 치고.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자, 마지막 한 번씩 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어, 오늘 배운 거를 최대한 활용해서 이제 실전 경기에서 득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아까 하면서 보여드렸다시피 이제 거리가 점점 멀어질수록 아니면 어, 발등으로 힘을 실어서 이제 강하게 슈팅을 하거나 약발을 사용했을 경우에는 어, 정확도가 많이 떨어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부분을 최대한 연습을 해서 정확도를 높인 상태에서 경기에 들어가게 되면 어, 득점하는데 좀 더 쉽게, 아, 득점을 쉽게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양산시 체육회 유튜브와 라이브에, 아, 인스타에 저희 영상이 올라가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차렷! 경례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